치어유. 오늘은 세수를 안 해갖고요. 옛나서 그냥 딩글딩글 하면서 십자수 하고 있어요. 저거 이쁘겠죠? 밑에 전화번호 넣는 건지 지금 누구 줄지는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그래갖고 일단 강지만 만들어 놓고 전화번호는 제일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 그렇다고요. 추천글 하나만 읽을게요. 올리신님은요, 대세는 호도님이고요. 얼렁 프로필 사진에 국화꽃 해놨다고 안 좋게 보시는데 한마디 하겠습니다. 얼렁 규칙을 볼 때 상업적이지도 않고 비방, 욕설도 아닐 뿐더러 도용 구인 광고, 운영자 사칭 노출 등등 그 어떤 경고 기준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저 위에 있는 경고 기준 한 번도 어기지 않은 분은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긴 부분 참 많고요. 일단 국화꽃 사진은 규칙상 어긋난 부분이 없습니다. 그럼 도덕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얼렁에서 알고 지내던 지인이 가족의 상이나 친구, 기타 등등 누가 별세했다고 봅시다. 얼렁이 온라인 커뮤니티지만 친분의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주 친한 친구이거나 아니면 그냥저냥 아는 친구, 아니면 가끔 인사치레 하는 친구. 성주영 할머니의 별세는 아주 친한 친구의 가족상이었습니다. 문상 가는 분들도 있을 테고 댓글이나 방명록으로 조의를 표하는 경우도 있었을 테고요. 하지만 시간이 안 돼서 못 가는 분들도 있을 테고 친분이 두텁지 않아서 굳이 갈 필요까지 못 느끼는 사람도 분명 있겠지요. 그 마음을 표하기에 국화꽃 사진을 걸어둔 거고요. 이걸 왜 나쁘게 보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네요. 당신의 가족이 상을 당했다고 가정하고 주변 지인들이 국화꽃 사진을 올렸다고 생각해보면 과연 꼴불견으로 느껴질까요? 그런 생각은 단 한 번이라도 해보셨나요? 어딜 가나 다 사람 사는 공간인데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딱딱하게 생각 안 했으면 합니다. 사람은 한 번 죽지 두 번은 죽지 않습니다. 요래 돼 있고요. 추천은 7개 돼 있네요. 지가 요걸 왜 읽었냐면요. 어제 지가 부고 해갖고 그 추천글 중에 어제 추천글 중에 개돼지파 양이님이 추천글 보고 읽었잖아요. 부고, 제목 부고로 해서 혹시 그것 때문에 그런가 싶어갖고 시방 호두님 추천글 읽었슈. 지는 국화꽃을 올렸다고 나쁘다고 한 거야 아니고요. 알지도 못하는 사람의 그 사돈의 이종사촌의 8촌까지 <laughs> 돌아가셨다고 누가 돌아가신지도 모르고 무작정 국화꽃 올리는 건 좀 아닌 것 같다고 말한 건데 어떻게 보면 오해할 수도 있었겠네요. 그래갖고 시방 호도님 글 읽은 거예요. 당연히 여기도 사람 냄새나는 공간인데 뭐 친분 있는 분들 돌아가셨으면 국화든 뭐든 올릴 수 있는 거죠. 그것도 이 공간에서 표현하는 한 방법 있잖아요. 그걸 나쁘다고 한 건 아니지는 그렇다고요. 괜히 찔려갖고 어제 그거 찍은 것 땜시 그것 땜시 그런가 해갖고 괜히 찔려갖고 요래 주절이 됐네요. <laughs> 그렇다고요. <laughs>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아, 근질근질하네요. <laughs> 씻어야 되는데 귀찮아갖고. 요래 요래 뒹굴뒹굴. 멀갔어요. 추천글 또 보고 읽을 만한 거 있으면 또 읽을게요. 근다고요. 지 맘이잖아요. 좀 있으면 오밥 시간 되니까 미리 오밥 인사할게요. 만나게 배팅팅 많이 드세요. 좀 이따 봐요.